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보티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이 게임인데요. 바로 포켓몬고입니다. 지금 뮤츠 레이드가 떴는데요. 벌써 10명, 10몇 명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4명이야? 갑자기? <laughs> 뭐지? 근데 이거는 제 부캐입니다. 부캐까지 들어왔는데 꽤 약해요. 일단 이렇게 다 반만 채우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부캐가 16렙이어가지고 별게 없어요. 그래서 조금 애매해요. 저도 채우죠. 그러면 이번에 뮤츠 잡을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러면 친구, 잠깐만. 근데 혹시 모르는 게 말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더 필요할 수도 있는데, 오케이. 일단은 초대를 할게요. 어디 보자. 일단은 사람은 넉넉히 들어왔고요. 초대장을 보낼 수 없대요. 일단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죠, 여러분? 그럼 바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진짜 뮤츠를 잡는 겁니까, 여러분? 아, 뮤츠 1호띠 떴으면 좋겠네요. 제가 만약에 여기서는, 오, 깜짝 놀랐네. 나 나가진 줄 알았다. 여기서 만약에 1호치 뜨면 좋겠네요. 만약 여기서 안 뜨고 부캐에서 뜬다면 제가 영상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드디어 뮤츠 잡네요. 가자, 뮤츠! 야, 뮤츠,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 뮤츠. 뮤츠, 넌 내 거야. 와, 사이코 키네시스야, 얘? 그럼 나야 좋지. 일단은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제가 사실 오늘 망나뇽을 얻었어요. 예, 야생으로. 거기다가 오늘 뮤츠로 해가지고 두 마리 잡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 부캐까지 합하면 세 마리죠. 절대 질 수 없다.
여러분, 응원하는 한마디로, 예. 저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가자. 이기자. 와, 이건 이겼다. 와, 디아루가랑 히드런이랑, 와, 상대 진짜 좋은 거 맞네요. 아, 바로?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갈 건데, 이렇게 들어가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망나뇽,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망나뇽. 춘추세, 잠깐만. 아, 내가 결정을 못 눌렀구나. 괜찮아요, 그래도. 또 이길 것 같은데. 풋볼이. 가자. 잠만, 잠만 더 한번? 자, 망나뇽. 오늘 잡은 망나뇽. 망나뇽으로 끝내주고 했는데? 어이, 친구. 다시 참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이겼다! 오, 여러분, 이겼습니다. 예. 잠깐만. 깜짝, 2898? 그래, 뭐, 2898 괜찮아. 괜찮은 결과입니다. 레이드 파트너! 아주 좋았고요. 예, 바로 결과 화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2개. 뮤츠. 아, 이르치가 아무것도 안 떴어요, 여러분. 아, 거참 아쉽네요. 그러면 황나로 일단은 쓰고, 1트 간다! 잠깐만, 설마 못 잡는 거 아니지? 설마 못 잡는 거 아니지? 설마 못 잡는 거 아니지? 가자, 황나다. 아, 잠깐만. 아.
마음이 급해요. Great. 아, 그거 참. 뮤츠야, 잡혀줘! 아! 6개예요. 제발! 나 뮤츠가 꿈에 그리던 뮤츠 제발 잡고 싶어. 아, 일단 부캐로는 못 잡았네요, 여러분. 아, 그거 참 아쉽습니다. 설마 내 걸로도 못 잡는 건 아니지? 제발! Excellent! <clears throat> Excellent! 아, Excellent를 한 방에 나간다고? 한 번 더 Excellent 가자. 야, 나이스야. 나이스! 오케이! 오! 여러분, 진짜 뮤츠 겨우겨우 잡았어. 와, 진짜 뮤츠 겨우겨우 잡았어요. 와, 사실 다음 거에 또 뮤츠가 있긴 있는데, 우와, 근데 또 코인이 없어요, 여러분. <laughs> 아, 이벤트 박스는 이 초록 색깔인데, 네, remote pass가 없어서 2분 동안 기다리다가 이거를 할 생각이에요. 이거 사람이 있으면 할 거고요. 네, 당연히 부캐 있어야겠죠. 한번 포켓몬 잡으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메가리자몽 있으네요, 여러분. 잠깐, 왜 리모트지? 난? 리모트일 리가 없습니다. 어? 잠깐만, 나 이거 되게 가까이 있는데. 잠시만요. 그렇지, 앞으로 계속 뛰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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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렇지, 됐어. 네. 제 부캐도 들어와가지고 지금 현재 4명인데, 4명에서 잡을지 못 잡을지는 아직 모르고요. 네, 지금 오늘 잡은 저기로 뮤츠도 써보도록 할 겁니다. 와.
7, 6명 일단 들어왔거든요. 이거 잡을 것 같습니다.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가 아니라 잡았네요, 이거. 잡았네요. 후후. 아주 적습니다. 좋아요. 우리 뮤츠도 딱 나와주고, 와, 8명. 우리 또 자몽이 잡겠네요, 자몽이. 예, 자몽이가 진짜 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오늘 157 리자몽 떴으면 좋겠네요. 근데 이건 157 리자몽이 뜬다는 얘기를 한 번도 안 들어가지고, 나 157는 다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 7명. 잠깐만. 가자. 그렇지, 기약구슬. 제가 이거 기술 머신을 바꿨거든요. 사이코 키네시스는 아니고. 이거 있어? 잠깐만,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뮤츠가 한 방에 쓰러졌어. 베테랑 잘해. 잠깐만. 어떻게 된 거야, 친구? 잠깐만. 저 옆에 자시안 있네. 호호. 저건 또 언제 잡으셨대? 일단 여기 꽤 잘하시는 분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일단은 한 <clears throat> 16레벨, 15레벨쯤 되는 것 같아요. 한 제 부캐도 들어왔고요. 일단 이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일단은 빵빵하네요. 아니네. 잠깐만, 이거 효과는 괜찮아서. 근데 일단은 다음 선수 다시 참가 하기 전에 일단 해주고요. 다시 참가 해주겠습니다. 기계도스 잘 싸워보자. 앙그라, 일단 이거 잡았네요. 그쵸? 네, 많이 많이 빠졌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잡았다. 자, 조금만, 조금. 잠깐만. 15,000? 잠깐, 15,000? 내가 잘못 봤냐? 15,000? 15,000? 15,000? 15,000? 잠깐만. 에이, 내가 잘못 봤겠지? 15,000이란. 진짠가? 아, 물음표만 15,000일 거고요. 진짠가? 응? 잠깐만. 아, 그럼 그렇지. 에휴, 그럼 그렇지. 하긴 15,000이 나올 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에, 한방 컷이고요. <laughs> 아, 기쁘지는 않네요. 근데 일단 부캐도 아직 못 잡아가지고, 예. 사실 제가 거북왕인 줄 알아가지고 거북왕 하려고 지금 왔는데 갑자기 리자몽이어가지고, 네, 리자몽 하게 됐습니다. 잠깐만. 거북왕? 거북왕 진화시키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리자몽까지 한번 잡아봤는데요. <laughs> 어디 보자. 없네. 우와, 잠깐만. 뮤츠레이드 너무 많아. 다 하고 싶어. 잠깐만 보자. 세나? 하고 싶은데. 부캐도 못 잡았어요. 또 못 잡았어. <laughs> 부캐가 또 못 잡았어. <laughs> 뭐지? <laughs> 부캐야, 너 왜 이렇게 못 잡니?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